요즘 주방 가전 고민 중이신가요? 전자레인지도 사고 싶고 에어프라이어도 사고 싶고 두 개 다 놓기엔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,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가 동시에 되는 레인지 프라이어 어떠신가요? 오늘은 레인지 프라이어 구매 전 꼭 알아야 할 6가지 체크포인트 간단하고 쉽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용량은 인원수에 따라. 레인지 프라이어의 용량은 보통 리터의 단위로 표기돼요. 1인 가구 20에서 23리터, 3에서 4인 가구는 25에서 28리터, 4인 이상 대용량 조리는 30리터 이상 추천. 냉동 피자 한 판, 통삼겹, 치킨 한 마리 정도 한 번에 돌리려면 25리터 이상은 되어야 불편하지 않아요. 너무 작으면 음식 나눠서 돌려야 하고 너무 크면 전기세만 낭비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어떤 그릇을 사용할 수 있을까? 전자레인지 모두 유리, 도자기, 실리콘 오케이. 에어프라이어 모두 금속 트레이나 전용 팬 가능. 하지만 두 기능을 동시에 쓸 때는 반드시 제품 설명서에서 권장하는 전용 용기를 쓰는 게 안전해요. 플라스틱, 호일, 금속류는 사용 모드에 따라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멀티 기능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은? 장점은 이렇습니다. 주방 공간 절약. 전자레인지, 에어프라이 두 대 살 필요 없음. 예열 빠르고 자동조리 프로그램도 다양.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. 에어프라이 기능이 전용기만큼 바삭하지는 않을 수 있음. 구조가 복잡해서 청소가 번거롭다는 후기도 있고요. 고장나면 두 기능 다 못 쓰는 경우도 생깁니다. 그래서 에어프라이 기능 자주 쓰는 분은 바삭함 중심으로 후기 꼭 체크하세요. 네 번째, 몇 와트 제품을 사야 좋을까? 전자레인지 기능은 보통 700에서 1000와트, 에어프라이 기능은 1300에서 1800와트입니다. 전자레인지는 900와트 이상이면 빠르고 고르게 데워지고 에어프라이는 1500와트 이상이면 바삭함이 더 좋습니다. 와트 수가 높을수록 성능은 좋은데 전기 사용량도 많아지니까 에너지 효율 등급도 꼭 확인하세요. 다섯 번째, 턴테이블 대 플랫 타입 차이점은? 턴테이블 방식은 음식이 회전하면서 데워지고 구조가 단순해 고장날 확률이 낮아요. 단점은 큰 접시가 잘 안 돌 수도 있다는 점. 플랫 방식은 회전판 없이 음식이 데워지는 방식이에요. 내부 공간을 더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고 요즘 고급 모델에 많이 들어갑니다. 자주 요리하고 대접시나 다양한 그릇을 쓰고 싶다면 플랫 타입이 더 편합니다. 여섯 번째, 세척과 탈취 기능도 중요해요. 기름 많이 쓰는 요리하다 보면 냄새, 찌든 때 문제 생기잖아요. 이지클린, 세라믹 코팅 여부 확인하세요. 청소가 쉬워요. 탈취 기능 있는 모델은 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. 스팀 세척 기능이 있는 모델은 내부 자동 세척까지 지원. 요리 후 청소가 귀찮다면 세척 기능이 얼마나 편한지 꼭 확인하고 사세요. 이번엔 쿠팡에서 인기 많은 레인지 프라이어 베스트 3 제품 소개해드릴게요. 성능도 좋고 리뷰도 좋은 모델들이니까 비교해보면서 골라보세요.
첫 번째, 마이디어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 23리터. 10만원 이하의 가성비 갑 제품이에요. 전자레인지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 기능이 모두 들어있어요. 23리터라서 1에서 3인 가구가 사용하기에 딱 좋고요. 조작은 다이얼 방식이라 부모님도 쉽게 쓰실 수 있고 고객 후기 보면 냉동식품, 군고구마, 치킨까지 잘 된다는 평 많아요. 단점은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라는 리뷰가 있었고 내부 조명이 어두운 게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두 번째는 락앤락 아이보리 레인지 프라이어 22리터 터치식 모델. 주방에 잘 어울리는 감성 아이보리 컬러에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용으로도 인기 많아요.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 기능을 모두 갖췄고 터치 패널로 세련되게 조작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후기 보면 디자인 때문에 샀는데 성능도 괜찮다. 단점은 22리터로 내부 공간이 약간 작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. 세 번째는 린나이 올인원 에어프라이어. 30리터 용량으로 2, 3인 가구 넉넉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건 고급형 올인원 제품이에요. 전자레인지, 오븐, 에어프라이, 그릴까지 다 들어있어서 기기 하나로 거의 모든 요리가 가능하죠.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외관이라 고급스럽습니다. 후기에서는 조리 속도가 빠르고 음식이 잘 익는다는 의견이 많고요. 단점으로는 가격이 조금 부담된다는 후기도 있었어요. 제품 비교 요약 멘트. 가성비를 찾는다면 마이디어 23리터. 디자인과 감성 주방을 원한다면 락앤락 아이보리 22리터. 성능과 대용량을 선호하신다면 린나이 올인원 30리터. 내 요리 스타일과 예산에 맞춰 가장 찰떡인 레인지 프라이어 골라보세요. 본 영상에 소개된 제품 정보는 제작 시점 기준이며 가격, 사양, 구성품, 리뷰 평점 등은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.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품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